그렇기 때문에 신중히 하라는 소리를 하면 안 되는 거죠.
네.
아, 그렇죠. 이제 그거는 이제 벌어진 일이니까 <laughs> 그 뒤에 메시지를 어떻게 내느냐의 문제인데.
법무장관이. 아니 그런데다가 수사 지휘권을 발동할 수도 있다라고 압박을 했다라는 게 지금 나간 검찰총장 대행의 주장이잖아요. 부대꼈다라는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실제로 아니 상식적으로 업자들하고 성남시가 했는데 그리고 성남시장이었던 현 대통령하고 관련이 없다면 오히려 항소 포기와 관련해 갖고 이렇게 시비 붙을 일을 오히려 정권이나 당에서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.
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실의 외압이 없었다는 게 저는 보여진다고 생각해요.
음. 네네네.
지금 이렇게 돼서 대통령실 얻는 이익이 뭐가 있나요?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민간업자들에 대한 1심 판결은 대통령이랑 관련도 없어요.
음.
이게 뭐 항소를 하든 안 하든 뭐 이게 어떻게 되든 이게 대통령이랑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?
음.
그런데 대통령실이 왜 개입합니까? 그런데 장동혁 대표는 대통령이 무조건 뒤에 있으니 탄핵 사유라고요? 이게 국민의힘에서는 너무 나간 정치 공세를 지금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적해야 될 것 같고요.
음. 네.
특히 지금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그 성남시 신상진 시장이
예, 시장.
예, 예.
범죄 수익금 2,070억에 대해서 선제적 가압류도 추진할 거고 그리고 4,895억에다가 플러스 알파에서 소송 가액도 지금 확대해서 피해 받아내겠다 뭐 이런 입장도 냈더라고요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민사적으로 해결되는 방안들이 저 성남시에서도 좀 추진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덧붙이겠습니다.
음.
네, 요거 예.
그 현실은 지금 정진상 재판받고 있잖아요.
음.
예, 예.
같은 사건으로.
네.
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그게 홀드된 상태고요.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소위 항소 포기가 있기 때문에 그 딱딱 그 대통령실은 그래서 아무 죄가 없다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리고 판결문의 내용을 보면은 유동규에 대해서 중간 관리자라는 표현을 쓰죠. 아마 이 얘기 다 나왔으니까 여기서 제가 중지는 하겠지만 그게 완전히 딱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시장일 때 아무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논란이 되는 거예요.
네.
네.